안녕하세요, 그날필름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장비 하나를 구매를 해가지고 비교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새로 구매한 제품은 DJI 마이크3 이 제품이고요. 제가 비교해 볼 대상은 마이크2 제품하고, 그리고 마이크 미니 제품, 그리고 이번에 새로 구매한 마이크3 이 제품하고 비교를 해볼 거예요. 지금 이 제품이 마이크 미니 제품이고, 그리고 여기 가운데 있는 게 새로 구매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기 큼지막하게 생긴 거, 이 녀석이 마이크2, 오즈모 포켓3 세트로 같이 판매가 됐던 제품이죠. 스펙상으로는 이번에 나온 마이크3 제품이 뭐 400m 뭐 그 정도까지 된다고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멀리까지 가서 신호가 어느 정도 안정적인지 한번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미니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좀 중간에 벽이 있다던가 중간에 사람이 많이 있다던가 하는 환경에서는 끊기는 경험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 어떨지 궁금하네요. 한번 가볼게요. 지금 마이크 미니 같은 경우에는 오즈모 액션 5에다가 연결을 해 놓은 상태예요. 새로 구매를 하게 된 그 마이크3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리시버를 이용해 가지고 줌 H1N 녹음기에다가 연결을 해놨습니다. L1, L2 됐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한번 가봅시다. 가자.
자, 수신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뒤돌아서 그냥 직진으로 가볼게요.
수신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뒤돌아서서 그냥 직진으로 한번 가볼게요.
공원 굉장히 넓어가지고
이 공원이 굉장히 넓어가지고
지금 한 30m? 30m 되네요.
지금 한 30m?
저게 한 성능이 어떨지 궁금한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30m 정도 되네요. 저도 이게 성능이 어떨지 되게 궁금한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떨지 되게 궁금한데 정말.
우와, 풍경이 정말 좋네. 자, 지금 계속 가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안녕. <laughs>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자, 보자. 지금 눈으로 봤을 때는 100m 거리 정도 것 같기는 한데, 미니는 이 정도면 끊겼을 것 같기는 한데 지금 한 200m는 돼 보이거든요.
만약에 수신이 끊겼다면은 다시 돌아오는 시점이 언제부터 다시 연결이 되는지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이크 미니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사용할 때 생각보다 잘 끊기는 느낌이 있어서 간섭이 좀 많은 느낌이었는데, 지금 마이크 3는 만약에 연결이 끊겼다 하더라도 빨리 돌아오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중간에 사람이 있네.
어떻게
이제 목소리가
돌아왔을지.
만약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끊겼다가 수신이 다시 들어왔다면은 delay 없이 싱크 정확히 맞춰서 오는지 그것도 굉장히 궁금하네요.
예쁘네.
실제로 연결해서 사용을 해보면
어떻게
싱크가 안 맞는 경우가 많아서 촬영이 굉장히
만약에 끊겼다가
수신이 다시 들어왔다면은 실제로 현장에서 이제 연결해서 사용을 하다 보면은 싱크가 안 맞아서 힘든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에는 마이크 3 같은 경우에는 싱크가 안 맞는 경우가 많아서 촬영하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delay 없이 싱크가 실제로 현장에서 이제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다 보면은 싱크가 안 맞아서 힘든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에는 마이크 3
있는데 이거는 돌아가서 다른 종류의 다른 버전의 마이크들과 연결이 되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4채널까지
마이크 3가 4채널까지 된다고 알고 있는데, 이거는 돌아가서 다른 종류의 다른 버전의 마이크들과 연결이 되는지도 한번 테스트 해 볼 예정입니다. 끝!